안녕. 좀 시끄럽다 맞지? 자, 오늘은 여름이고 하니까 전을 준비해서 비도 오고 문 좀 열어야겠다. 덥다. 오늘 배달이 많은가 보다. 그리고 오늘의 술은 술을 한잔 하기 위해서 엄마를 불렀는데 여기 초간장이랑 김치 일단 얹어놓고 한잔 할까? 저 오늘 잡식이다. 자, 이거부터. 흉흉흉흉. 작년에 내가 잃어버렸던 요. 그다음에 아, 센. <gasps> 오랜만에 500 한번 완샷 해볼까? 되겠나? 한잔 할까? 비도 오는데. 짠! 뭐지? 위 찢어지는 느낌이 나더라. 요즘에 너무 무리했는 것 같다. 하면 안 되겠다. 여기가 팍. 사실 아까 살짝 위경련 약간 비슷하게 왔었거든. 땡초 들어갔고. 이거 허트름이다. 들어본 거 아니다. 아니다. 내한테는 맞죠? 내한테만 안 들어본 거지. 오징어, 그 다음에 홍합 두 개? 아, 나 맨날 이게 생각이 안 난다. 우리 왜 칼국수 많이 먹는 거 뭐더라 그거? 흔한 건데.
뭐더라? 왜 맨날 그게 기억이 안 나지? 왜 사람이 꼭 기억 안 나는 거 있잖아. 무슨 칼국수더라? 아, 미치겠네. 무슨 칼국수더라? 조개 칼국수 아니잖아. 무슨 칼국수더라? 꼬막 칼국수도 아니고 뭐더라? 그 다음 호박, 파. 나 이것도 잘 못 뒤집네. 짜증나네. 파랑 홍합, 오징어, 파, 호박, 애호박이랑 고추랑. 그게 뭐더라? 알지 뭔지. 칼국수, 조개 그렇게 들어갔어. 양파. 바본갑다. 근데 나는 맨날 이게 잘 기억이 안 난다. 무슨 지나가면 맨날 무슨 칼국수 돼 있는데. 이럴 때 라이브가 필요합니다. 라이브였으면 딱 알았을 텐데. 해물 칼국수 말고 있는데. 왜 우리 스파게티도 이건 많이 들어가는데. 우와, 미치겠네. 우와. 맛있는 소리 들려? 오징어만 살짝 하나 먹을까? 아, 내가 좋아하는 오징어. 징어, 징어, 오징어. 근데 사구리어를 사용하면 안 되는데. 맛있다, 맛있다. 어디서 지리고 맞지? <laughs> 혼날라고 맞지? 뭐, 잠깐만. 근데 내 아까 여기에 뭐가 걸렸던 게 내려갔는갑다. 뭐지, 지금 괜찮은데 먹으니까. 네. 잠깐만. 나는 기름 좀 많이 두르는 거 좋아하거든. <laughs> 아까 흘리고 간 거. 그쪽에 비는 오나? 어디 그쪽에? 맞지? 무슨 누구 말하는데? 안 걸라. 빨리 익었으면 좋겠다. 맛있다. 아, 뜨. 아, 뜨거. 다 튀다.
맛있는 냄새가 엄청 엄청나게 나네. 좋은데 막 기름 다 튀고. 일단 파라도 먹어볼란다. 맛있다. 맛있는데 싱겁다. 따로는 안 익었다. 아직 조개가 의문이다. <laughs> 뭔지. 뭐지? 비 온 날은 파전이지. 나 밀가루 반죽에 또 다 소고기 다시 다 넣는다. 아, 더럽게 뜨겁다. 근데 너무 맛있다. 뜨거워. 내 혼자 이거 상할 것 같아, 이 날씨. 빨리 빨리 구워갖고. 그만 돼. <laughs> 있어봐. 굽는 거 기다리기 싫다. 근데 안 맵네. 아. 고추가 이래 안 맵다. 고추는 매워야 되거든. 먹어놔. <laughs> 진짜로. 뭐 아삭한 거 말고. <laughs> 나 안 매워야 된다. 어머, 취향이 다 틀리. 아, 뭐라 하노, 맞지? <laughs> 먹는 거, 그러니까 먹는 거. 뭔 소리 하노, 맞지? 아이, 망쳤다. 이상한 얘기 때문에 망쳤다. 아! 안 익은 거. 내 벌써 풀된 거 아니지? 내가 했지만 맛있다. 아, 돼지고기 들어갔다. 그 뭐지? 잡채용 돼지고기. 내가 해놓고 막 그냥.
그리고 나는 바삭한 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. 그리고 밀가루가 많은 거 별로 안 좋아해. 그래서 그걸 안 사거든. 그냥 그 뭐고, 부침가루? <gasps> 아, 탔다 어쩌나. 다시 구워야겠다. 여기는 안 타는데 익힐라다. 어쨌든 그래서 나는 늘 소고기 다시다는 넣어서 먹는다. 맛있거든. 진짜 맛있다. 한번 먹어봐봐. 이번에는 제대로 끓래. 나는 야채 많은 거 좋아하거든. 아, 그거. 맛있다. 있으면 나눠 먹고 싶다. 너무 맛있다. 몸에는 안 좋다. <laughs> 짠. 진짜 너무 많은 사람들하고 나눠 먹고 싶다. 밀가루가 이렇게 많이 없어야 맛있어. 나는 우리 쪼꼬미가 이거 먹을 줄 안다면 진짜 최애 음식이거든. 매운 거 빼고 땡초 빼고. 응. 진짜 먹이고 싶은 거. 나는 비 오는 날을 너무 좋아해. 근데 요즘처럼 물폭탄 떨어지고 농가는 피해를 입고 이런 건 싫어. 나도 사실은 여름 되게 무서워하거든. 비가 와서 좋아하긴 좋아. 나 여름 싫어한다 했잖아.
태풍이 오면 무서워. 그리고 우리 엄마 집 잠겨봤거든. 내가 그때 쪼끔이랑 내랑 우리 조카까지 같이 있어봤거든. 근데 그냥 물이 들어오는 게 아니야. 뭐 맑은 물 이런 게 아니야. 진짜. 막 컨테이너 박스 떠다니고 막 장난 아니거든. 시커먼 물. 그 뒤부터 더 무서워. 내 차도 잠겼거든. 그 당시에 새로 산 차였는데, 마지막 전시장에서 온 차였는데, 그때 그거 일어났을 때 못 받았다 보상? 다음에 썰 풀어줄게 그거는. 짠. 짠. 내 술 됐다. 재밌는 얘기만 해야 되는데, 그치? 사실은 내가 요즘에 조금 그날이야. 짠. 난 좀 그날에 강해. <laughs> 건들지 마라. <laughs> 그래서 영상 찍으면 안 되는데. 뭐 다 안 되노, 맞지? 나는 진짜 진상이다, 맞지? 안다, 나 진상인가. 내 녹음 기능도 안 좋은데 베란다에 있는 게. 또 집에 베란다에 있네. 우리 집 아니라서 베란다에 설치하면서 저거 안 달았어. 못 달게 해야 돼, 관리소에서. 베란다 안에 달았어. 쓰레기.
우리 쪼꼬미 <laughs> 에어컨 틀었다. 덥다고. 소리가 막 돌아가기 또 시작한다. 어쩌나. 어쩌겠노. 내 온 세상인데. 수지. 계속 헛소리 계속 한다, 맞지? 한잔할까? 짠. 네. 아야. 왜 아얀데? 내가 파요? 노릇노릇하당. 이거 지금 무야지. 담았으니까. 일단 그거 먹을까? 오늘 분량 없는 거야, 이거. 난 늘 그게 걱정이다. 그냥 내가 이제 그거 얘기를 해줄게. 내가 바보는 맞다. 언제 업로드 될 건데 뭐랑 뭐랑 같이 마셔요. 맞지? 나는 같이 먹는 것처럼 똑같은데, 에이, 똑같은 건 아니지만 안주나 뭐 이런 건 얘기 꼭 해줘. 콜? 콜콜콜 콜?
내가 너무 무지한 면이 많았네. 그리고 업로드 날짜 그것도 난 내 바쁘다는 이유로 봤다. 그리고 라이브 안 하고. 사실 라이브가 자신이 없다. 그래도 한번 해볼까? 내가 진짜 라이브 얘기를 동영상에 했다가 계속 내가 편집을 했었어. 내가 혹시나 실수나 할까봐. 그것도 걱정되고. 일단은 아, 또 이런다. 일단은 생각해볼게. 라이브를 해야 되는데 혼자서는 이렇게 말 잘하면서 그럼 막 이렇게 읽으면서 근데 해볼까? 와, 술 먹으면 또 용기 내갖고 일단 해야 되겠다고 생각은 해. 빠른 시일 내에 할 거야. 근데 술 됐지. 나르다. 내가 했다. 네, 해야 되는 게 있다. 이유가 있거든. 저 지금 옷 고민이 또 많아. 어떻게 하지? 어떻게 하지? 막. 그래서 세월 흘러간다, 얘가. 내가 원래 유튜버를 하려고 했었던 게 2019년 이게 아니고 사실은 재작년 계속 쫀득여. 그래서 어쩌면은 지금이 시기였을지도 모르고. 그래서 우리 찐인들이 와야 또 것도 그러고. Anyway, 또 빠른 시일 내에 우리 찐님들 덕분에 중요한 게 근데 수익 올리는 방법 몰라. 돌. 잠깐만. 술이 남았잖아.
약이 남았네. <laughs> 아, 어디서 흔들고 있어? 나 왜 이러지? 사실 근데 오늘 되게, 요즘에 이러지? 나 사실, 아니야. 근데 이런 거 올려야 돼? 안 올릴래? 올릴까? 일단 짠. 아니, 안 끝났는데. 맥주는 안 먹을래. 밥이랑 먹는 거 아까 맛있댔잖아. 그랬던 것 같아. 아, 뜨거워. 나 전이랑 밥이랑 먹는 거 되게 좋아해. 뭐지? 미쳤다. 이런 걸 실수하면 안 되고. 세상 얘기 안 할래. 진짜 맛있다. 내가 오늘 맹세코 다시 만겠는데 그런 게 있다. 진짜. 무게 걸치고 힘내고 막 힘주고 막 다 필요 없거든. 아, 내 또라이. 또라이. 막전해야겠다. 내 진짜 술 됐다. 이러다 이상한 소리 다 나오겠다. 어쨌든 우리 찐애들 덕분에 고마워. 이런 것도 막 사 먹었어. 너무 고마워. 완전 됐나? 사랑한 거 알죠? <laughs> 짠. 근데 지금 조명 괜히 켰다. 눈 계속 이러고 있다. 내가 오늘 조명 켰거든? 안 되겠다. 잘 자.